네, 안녕하십니까. 새정치민주연합 진성준 의원입니다. 박원순 캠프의 대변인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방금도 새누리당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가셨는데 그에 대해서 캠프의 입장과 사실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새누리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의 민현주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을 했습니다. 거기 보면 감사원이 지난 이십이일 공개한 학교급식 공급 및 안전관리 실태 공개문을 보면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 친환경유통센터가 농산물 안전관리 기준에 따른 영구 출하 금지를 하지 못해 지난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 이천십삼 년 칠월까지 서울시 교육청 관내 팔백육십칠 개 학교에 사천삼백삼십일 킬로그램의 농산물을 공급했다고 너무도 명백하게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친절하게도 박 후보께서 혹시 못 찾으셨을까 추가로 알려드리자면 삼십삼 페이지부터 삼십사 페이지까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 이 자료가 감사원에서 발표한 친환경 무상급식 실태에 대한 감사 결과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에 민현주 대변인이 언급하셨던 삼십삼 페이지부터 삼십사 페이지를 보면 과연 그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민현주 대변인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주어를 생략했습니다. 제가 관련 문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 민현주 대변인이 인용한 그 단락의 바로 윗단락, 윗 문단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이거는 농수산식품부 산하기관입니다. 점검 결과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십삼 년 유월까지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 친환경유통센터를 거쳐 학교에 납품된 농산물을 대상으로 잔류농약 분석을 실시하여 경기도 이천시 소재 아무개 등 생산자 열 명이 납품한 일반 농산물에서 허용기준 이상의 잔류농약이 검출되었으나 센터에는 위와 같은 조사 결과를 통보하지 아니한 사실을 확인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친환경 농산물이 아니라 일반 농산물의 안전검사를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했고 그 결과 농약이 검출된 부적합 업체를 서울시 친환경 유통센터에 통보를 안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을 묻자면 서울시 유통관리센터가 아니고 농림부 또 농림부 산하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엉뚱하게 박원순 시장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민현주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대변인의 오늘 브리핑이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과 기자 여러분께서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원순 시장을 공격하려다가 엉뚱하게 현 정권을 공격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어서 이수희 정몽준 캠프의 대변인이 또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 브리핑에 보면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 오십 쪽을 인용하면서 부적합 농산물 판정일자 이후에도 참나물 등 열 개 품목의 농산물 팔천육백사십칠 킬로그램을 센터를 통해 공공중학교 등 사백육십구 개 학교에 납품하였다 하고 어, 그러면서 친농약 급식이 있었음을 명백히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 이것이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 이수희 대변인이 인용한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 원본입니다. 그 사십구 페이지에서 오십 페이지까지 넘어가면서 보면 에, 이분도 친절하게 에, 페이지 수를 에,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 과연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바로 아랫 문단을 송두리째 빼놓고 있습니다. 그 아랫 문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결과 위 센터를 통해, 이 센터는 서울시의 친환경 급식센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결과 위 센터를 통해 부적합 농산물을 학교에 납품한 생산자에 대한 제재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아무개 등 네 명의 경우 부적합 농산물 적발일 이후에 이미 적발된 품목과 동일한 품목을 학교에 공급한 것으로 나타나 부적합 농산물이 또다시 공급되었을 우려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적합 농산물이 학교에 공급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랬을 우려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울시의 친환경 농산물 식자재가 어떻게 공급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친환경 농산물은 말씀드린 서울시 친환경 농산물 급식센터, 친환경 급식센터를 통해서 각 학교에 공급되는데, 이렇게 공급될 때 납품받은 식자재들을 두 단계에 걸쳐서 전수조사를 합니다. 일 단계는 아까 말씀드린 친환경 유통센터에서 일 단계로 조사를 하고, 이 단계로는 그 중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골라서 정밀조사를 해서 보내는데, 그것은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이 단계로 조사를 합니다. 이 일 단계, 이 단계 검사 과정에서 잔류농약이 검출되면 해당 농산물은 전량 다 폐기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이들이 먹는 식탁 위에는 잔류농약이 남아있는 농산물이 올라간 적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원 감사결과 보고서를 제가 다 나눠드렸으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서울시 유통센터, 서울시 유통센터에 공급되는 식자재를 서울시 유통센터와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이 단계에 걸쳐서 조사를 합니다. 전수조사를 합니다. 일 단계 조사는 속성검사이고 이 단계 검사는 정밀검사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농약이 발견되면 해당 농산물 전체를 다 전량 폐기합니다. 이것은 매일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받지 않은 농산물이 학교로 공급되어서 아이들 식탁 위에 올라가는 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원 감사 결과 보고서에서 문제로 지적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건 뭐냐면 이렇게 한번 농, 농약이 검출된 생산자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에 의해서 영원히 농산물을 공급하지 못하도록 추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칠십칠 개 생산자가, 칠십칠 명의 생산자가 영구 추방 조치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일곱 명의 생산자가 계속 납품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농산물을 납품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이 농산물을 납품했다고 하는 얘기는 농약이 묻어있는데도 계속 납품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한번 적발되어서 퇴출되었어야 했는데 퇴출되지 않고 계속 납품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납품된 농산물들은 매일 검사를 받아서 농약이 나오면 다시 전량 폐기됐어요. 그래서 이 일곱 명의 생산자가 납품한 것들을 전수조사한 결과를 살펴보니까 나머지는 다 문제가 없었고 두 명의 생산자가 문제가 있어서 이거는 다시 전량 폐기되었습니다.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서울시의 친환경 농산물 공급은 매우 안전한 시스템으로 아이들의 식탁에 오르기 전에 전수조사를 통해서 검사되고 농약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식자재만 공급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원이 문제로 삼고 있는 것은 그렇게 적발된 생산자가 영구 추방되어야 되는데 왜 영구 추방되지 않고 계속 일곱 명이 계속 납품할 수 있었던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것이 조치가 안 됐다라고 하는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점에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친환경 무상급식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이 친환경 유통센터를 이용하는 학교가 이천십삼 년에 팔백오십사 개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삼십 개 학교로 줄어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줄어들었는가? 그것은 문용린 교육감이 발표한 이천십사 년 학교 식재료 구입 개선 방안이라고 하는 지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침에 따라서, 이 지침에 따라서 이른바 전자입찰 방식으로, 전자입찰 방식으로 각 학교가 농산물을 직접 구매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농산물이 급식되지 않고 일반 농산물이 급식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서울시의 친환경 유통센터의 안전성 검사는 매우 꼼꼼하게 이루어지는 반면에 농수산식품유통공사의 안전성 검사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통계를 보니까 서울시의 친환경 유통센터 잔류농약 검사는 하루에 백 건 내지 백이십 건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연간 삼만 건의 잔류농약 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서울시 교육청에 의한 검사는 연간 팔천오백 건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삼백여 개 학교가 이 서울시 교육청이 지침을 내린 전자, 전자입찰 방식으로 농산물을 공급받고 있는데 이거는 한 해 한 학교당 일곱 내지 여덟 건만 안전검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시 친환경 유통센터를 통한 것이 훨씬 안전검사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요. 기존에 학교급식에 제공되는 식재료는 친환경 식재료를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한다는 비율이 있었습니다. 그 비율이 초등학교는 칠십 퍼센트 이상, 중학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용린 교육감의 아까 말씀드린 식재료 구매 방법 개선 지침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의무가 아니라 권장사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문용린 교육감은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려는 게 아니고 일반 농산물을 공급을 확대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누리당에 묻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에 대해서 일관되게 반대해왔던 것이 새누리당입니다. 친환경 무상급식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면 이것을 어떻게 개선하고 보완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논의해야지 이런 식으로 정치 공세를 폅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친환경 무상급식 하지 말자는 말씀인가요? 아이들 먹거리를 가지고 정치 공세의 소재로 활용해서는 안 됩니다. 금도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복잡한 말씀이어서 어, 다 이해하시지 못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돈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친환경 농산물 유통 검사 체계를 보면 학교에 넘어가기 전에 이미 사전검사를 이 단계에 걸쳐서 하고 있다. 매일 이루어지고 있다. 그 가운데 농약이 검출되는 농산물이 나오면 전량 폐기된다. 따라서 아이들의 식탁에는 유해 농산물이 오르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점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해되십니까? 아무도 말씀이 없으시네요. 좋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 무분별한 정치 공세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에, 이러한 사실관계를 에, 정확하게 에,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에, 새누리당의 그런 억지 주장이 나올 때에는 에, 저희들의 반론을 근거로 한번 꼭 한번 질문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